감자를 이렇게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대파예요. 대파 어, 밑에 부분 파, 파란 부분은 좀 뺐어요. 그래서 이제 감자를 먼저 썰어 보겠습니다. 너무 커도 어, 잘 안 익으니까 이렇게 삼 등분만 하겠습니다. 다섯 개 준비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물에 이제 그 조림간장 만들 때까지 물에 좀 담가 놓을게요. 전분이 좀 빠져야 되니까. 전분이 좀 빠지게 좀 담가 놓을게요. 그리고 이제 불이 달궈지면 이거는 대파가 겨울에 어, 살아있던 거예요. 이렇게 씨가 생길 정도. 이게 맛있거든요. 이거는 데쳐가지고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. 요거는 양념으로 이제 나중에 쓸 거니까. 왜 이걸 안 쓰냐 그러면 그 감자를 졸일 때 이 잎사귀를 넣으면 물러서, 그래서 좀 센 부분만 기름을 올리브유를 좀 두르고요. 이게 다 돼서 그냥 조금 더 넉넉히 넣을 거예요. 조림간장, 이건 조림간장이에요. 이거는 커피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종이컵 반만 넣을게요. 마늘 깎아서 한 스푼.
이렇게 이제 충분히 볶음이 나오잖아요. 그럼 마늘 먼저 넣으시고 간장하고 이렇게 볶으시면 돼요. 그랬다가 물 두 컵. 이거는 무조청이에요. 아, 무조청도 이제 다 돼가네. 두 스푼이요. 설탕은 따로 안 넣을 거니까 두 스푼만 넣으시면 돼요. 집에 무조청 없으시니까 그냥 쌀조청 쓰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끓기 시작하잖아요. 그럼 감자를 씻은 거 이렇게 씻어서 여기다 놓으세요. 그냥. 중간에 한 번씩만 뒤집어 주고요. 물이 절반 정도 남을 때까지 그냥 졸이세요. 이제, 어, 파, 대파예요. 대파. 대파를 이렇게 넣으시고, 그리고 홍고추 하나 썰었거든요. 없으시면 안 넣어도 돼요. 예쁘라고. 그래서 이제 감자를 세게 뒤적거리면 부서지니까 살살. 이게 국물이 많은 것 같아도 조금만 더 졸으면, 이거는 국물이 너무 없어도 또 맛이 덜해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간을 좀 볼까요?
네, 간은 맞습니다. 들기름 두 스푼 넣겠습니다. 통깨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들기름하고 어, 통깨는 넉넉히 넣는 게 좋아요. 음, 너무 맛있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감자조림이요. 근데 감자조림에 대파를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겨울 대파죠. 겨울 대파를 넣었더니 너무 맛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뜨거워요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
간은요 딱 맞고요. 감자는요 부드럽고요. 대파는요 약간 어, 쫀득한 맛이라고 얘기하나요? 아무튼 식감이 좋습니다. 대파만 먹어볼까요? 대파가요 은근히 맛있습니다. 대파의 향도 좋고요. 이렇게 너무 뻑뻑하게 졸이시면 이렇게 이제 식고 나면 덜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어, 간장 소스가 좀 넉넉해야 돼요. 음, 감자는 부드럽고요. 부서지지 않고요. 맛이 좋습니다. 네, 오늘 어, 점심공양으로 감자조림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대파는 그 지금 씨가 열렸어요. 근데 사정상 그걸 뽑게 됐어요. 그래서 그 하얀 부분만 같이 이렇게 볶아보았는데 음, 사, 의외로 아, 맛있습니다. 달큰도 하고, 그리고 또 어, 대파의 그 향이 있기 때문에 그 감자에, 감자는 향이 없잖아요. 근데 대파를 넣으니까 대파의 향이 감자에 묻어나서 음, 맛이 좋습니다. 한번 해 드셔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보현이었습니다.